안녕하세요. 선불폰 전문가 삼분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불폰을 알아보고 개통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선불폰은 유심만 단독으로 개통되기 때문에 공기계, 자급제폰, 정지폰 상관없이 전부 호환 가능합니다. 먼저 요금을 충전해야 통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어서 신불자, 개인회생, 요금 미납이 있어도 본인 명의로 개통이 이루어집니다. 앤텔레콤 요금제 중에서 인기가 많은 것은 삼만 구천육백 원, 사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 두 가지는 처음 접수할 때만 쓸 수 있는 프로모션이므로 충분하게 고려해 주시면 좋습니다. 일오팔팔 공칠공 같은 영상 부가통화를 많이 쓴다면 엘지, 핫스팟 컬러링 투넘버 로밍 서비스가 필요한 분은 케이티를 권장드립니다. 만약에 앤텔레콤 회선을 쓰고 있거나 간편 인증서 자체가 없는 분은 시간 예약제로 운영 중인 지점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신분증, 비용, 스마트폰까지 가지고 오시면 세팅을 해드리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간편한 온라인으로 신청할 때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어플로 신청하는 중간에 막히거나 어려운 부분은 언제든지 삼분통신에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호환되는 케이티 유심은 바로 유심이며 엘지 유심은 반값 혹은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구입해 주셔야 원활하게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앤텔레콤 어플을 통해 간편하게 진행되는 온라인 접수를 다뤄보겠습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한 상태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신규 개통, 유형은 선불입니다. 이미 정지가 된 분들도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니 전부 다 시도해 보시길 바라며, 인증이 완료 후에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 이팔팔공이사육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가지고 있는 신분증 정보를 적고 희망하는 번호를 예약한 다음 구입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고 촬영은 건너뛰기 해도 괜찮습니다. 입력이 어려운 분은 담당자에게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접수를 전부 끝마쳤다면 삼분통신 담당자에게 승인 요청 메신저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헷갈리거나 관련 궁금한 점들은 언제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